루마니아에 있는 악마들에게 수소문하겠다고 했잖아. 그런데 왜 악마 추종자를 만나자는 거지?
인간계의 사정은 인간이 잘 알지.
그럼 처음부터 악마 추종자한테 물어보면 되잖아.
까다로운 놈들이야. 인간 주제에 상대를 가리거든. 악마 추종자라고 해서 다 악마와 접촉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지만 람페이는 항상 미트라와 만나줬는걸?
득이 되니까. 악마 추종자들은 오른쪽 왼쪽을 선택할 때도 계산기를 두드리는 놈들이야. 잘 생각해봐. 네 주인이 람페이에게 뺏긴 게 없는지.
그럼 여기서 만나기로 한 악마 추종자는 어떻게 알게 된 거니?
여기 있는 악마가 소개해줬지. 급이 높은 놈이라 이것저것 아는 게 많은 모양이던데.
제가 아는 게 많다고요? 어디 악마님들께서 원하시는 정보도 아는지 확인해 볼까요? 정보료는 맥주 한 잔 값이에요.
생각보다 비싸지 않아서 다행이야.
아, <laughs> 여기는 시세가 좀 비싸서 <laughs> 뭐 악마님들께서 감당 못할 가격은 아니고요. 정말 맥주 한 잔만 주문할 거예요?
한 잔 더 시켰다가는 거덜나겠는데.
여기는 부자들만 사는 곳인가 봐.
<laughs> 이런 건 바가지라고 하는 거야, 아우로라.
뭐 똑같은 한 잔이라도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달렸지. 개걸스럽게 한 입에 들이키느냐, 아니면 느긋하게 대화하면서 천천히 즐기느냐. 자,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laughs>
이 나라에 뱀파이어 퀸이 있다는 게 사실이야?
그래, 여기 맥주 한 잔 더.
넌 누구지?
크레스니크. 몰라? 하, 천하의 크레스니크도 한물 갔구만. 뱀파이어 사냥꾼 가문. 이래도 몰라?
들어봤지? 헬싱보다 더 오래전부터 뱀파이어들을 사냥했다지. 아가씨도 뱀파이어 퀸을 잡으러 왔나?
맥주 나왔습니다.
고마워, 잘 마실게.
아, 한 잔 더 시키면 거덜난다고 했는데.
걱정하지 마. 이건 제값만 받을 테니까. 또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
크레스니크가 악마 추종자라는 말은 못 들어봤는데 독실한 샤먼 가문 아니었나?
내가 그 뱀파이어 퀸인지 뭔지한테 빚이 좀 있어서. 근데 혼자 갚자니 영 쪼들리더라고.
우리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야?
윈윈 하자는 거지. 싫으면 말고.
우리는 악마 둘에 차일드 둘. 너는 톡 치면 죽는 인간 하나. 굳이 네 손을 잡아야 하나?
왜 이래? 난 전문가라고.
네가 크레스니크라는 보장은?
툭 치면 죽는 인간 하나가 그렇게 무서워? 싫으면 말아. 맥주 한 잔어치 정보로 잘해보라고.
뱀파이어 퀸에게 빚이 있다는 말이 사실일까? 어쩌면 우리처럼 엘릭서를 원하는 걸지도.
밀트라, 어떻게 할래?
뭐야? 얘가 대장이야?
뱀파이어 퀸이 어디 있는지 알아?
포에나리 요새. 확실한 정보야.
아내,
대장 맞네.
맥주값이 아깝게 듣네.
아까울 거 없어. 이 여자 맥주에 포함된 거니까.
눈치 빠른데?
기다렸다는 듯이 접근하는데 모를 리가 없지.
쓸만한 놈인 것 같아서 다행이네.